정의당이 한일 관계를 바로 세우고 동북아 평화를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지난 3월 윤석열 대통령은 한일 정상회담을 통해 그 어느 대통령도 보인 바 없는 반역사적 굴욕 외교의 끝을 보여줬습니다. 부끄러움은 국민들의 몫이었습니다. 국가의 보호도 도움도 없이 지원단체들과 강제동원 피해자 스스로의 힘으로 얻어낸 전범기업의 직접 배상이라는 사법부의 최종 판결은 실체도 없는 국익이라는 이름 앞에 짓밟혔습니다. 법치를 주장하며 노동조합을 탄압하고 국민을 억압하던 검사 출신 대통령은 사법부의 최종 판결조차 무시하면서 삼권 분립이라는 헌법 정신을 파괴했습니다. 한일관계 정상화를 통해 열겠다는 국가의 미래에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로 한숨 쉬는 제주를 비롯한 남도의 어민들도 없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와 수산물 수입 우려는 단 한마디도 전달하지 못하고 귀국 후에야 그런 일 없을 거라는 정부의 말을 누가 믿겠습니까? 국익을 위한다면서 국민은 없는 정상회담이었습니다. 경제적 이익은 있습니까? 2019년 화이트리스트 제외 이후 국내 기업들과 국민들의 노동으로 소재, 부품, 장비 모두 상당한 국산화를 이뤄냈습니다. 수입 다각화를 통해 많은 문제를 해결해 왔습니다. 그러나 상대방의 조치는 실질적으로 해제하지도 않았는데 WTO 제소라는 우리 측 최고 조치는 취하해줬습니다. 국내에서는 근로시간제도 개악으로 노동조합 탄압으로 경제단체 민원 해결해주느라 바빴던 대통령이 이번에는 일본의 게이단렌 민원 해결사가 되었습니다. 역사도 국민도 국익도 없었던 산무 한일 정상회담이었습니다. 무엇을 위한 퍼주기고 무엇을 위한 굴욕 애교였습니까? 모든 것은 동북아에서 신냉전 질서를 통해 미국의 세계 패권을 유지하려는 한미일 군사동맹을 위해 복무한 결과입니다. 한미일 군사동맹은 필연적으로 동북아시아에서 극도의 긴장 상태를 불러옴으로 인해 일본의 군사대국화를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일본의 평화헌법 수정, 군비 증강 등 군국주의로의 회귀 조짐을 보이는 것도 미국의 동북아 전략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한미일 군사동맹이 본격화되면 독도에서 일어난 합동훈련 등을 통해 보이듯 유사시 한국의 자위대가 진주하는 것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동북아 평화에 하등 도움이 되지 않는 한미일 군사동맹입니다. 오늘 정의당은 정부의 굴욕 외교를 바로잡고 일본의 군국주의 회귀를 부르는 한미일 군사동맹에 대응하기 위해 강제동원 정부 해법 및 한미일 군사동맹 대응 정의당 TF를 출범했습니다. TF는 굴욕적이고 반역사적인 윤석열 정부의 한일 관계를 바로잡고 신냉전 구도로 질주하는 한미일 군사동맹을 중단시키기 위해 국민들과 함께 나설 것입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계획으로 인한 제주 어민들의 시름을 덜어내고 양금덕 할머니와 강제동원 피해자들이 반드시 일본의 사죄와 전범기업 배상을 받을 수 있도록 국회 안팎에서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동북아의 평화적 국제관계를 바라는 국제단체들과 연대해 국회 내에서 동북아 평화를 위한 다자 외교로의 전환을 촉구하는 목소리로 높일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5월 중에 한미일 군사동맹 중단과 동북아 긴장 완화를 위한 다자 외교로의 전환 촉구 결의안을 동료 의원들과 함께 제출하고 통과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TF 활동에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지, 응원, 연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강제동원 정부 해법 및 한미일 군사동맹 대응 정의당 TF 공동단장을 맡은 서울시당 위원장 정재민입니다. 정의당은 오늘 윤석열 정부의 굴욕적인 정부 해법 철회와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배출 저지, 한미일 군사동맹 저지를 위한 TF를 발족합니다. 강은미 국회의원을 단장으로 저와 김옥임 제주도당 위원장이 공동단장을 맡고, 그리고 또한 핵오염수 전문가인 이현석 전 생태에너지 본부장이 함께 위원으로 참여하는 TF를 발족합니다. 저희는 이번 이슈에 대해서 정의당 차원의 강력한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 정의당 TF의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강제동원 피해자 단체들과 함께 대법원 판결 및 상표, 특허권 강제집행 이행을 촉구하는 기자회견과 행동에 들어갈 것입니다.
둘째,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배출 방침에 대응하기 위하여 제주도당과 함께 제주 농어민 간담회를 추진하고 일본 현지 어민들과의 화상 간담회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일본에서 개최될 예정인 G7 정상회담을 앞두고 후쿠시마 오염수 배출 반대를 위한 제 세력의 힘을 모아 방일 투쟁도 전개하겠습니다. 셋째, 일본의 역사교과서 왜곡에 대응하기 위하여 대시민 캠페인을 진행하고 기자회견 등 여러 활동을 추진하겠습니다. 넷째, 잘못된 한일 위안부 합의 이행을 요구하는 일본 정부와 한일 위안부 합의 복원을 시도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에 대응해서 정의기억연대 및 당사자 할머니들과의 간담회와 기자회견 그리고 공동 대응을 추진하겠습니다. 다섯째, 윤석열 정권이 수많은 반대에도 불구하고 매국 외교와 다름없는 지금의 일방적인 외교 정책의 원인으로 판단되는 한미일 군사동맹에 관련하여 정의당 한반도 평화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종대 전 국회의원과 함께 한미일 군사동맹 관련 전방위적인 대응을 해나갈 것입니다. 한일 정상회담 이후 가속화되는 한미일 군사동맹 관련하여 안보 및 경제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동북아 평화체제를 구축하기 위한 전문가들과의 토론회를 개최할 것입니다. 또한 한반도에서 벌어지고 있는 미국의 신냉전 체제 강행에 맞서서 동북아 신냉전 질서에 반대하는 해외 단체들과 함께 국제평화 심포지움을 개최하고 국제행동을 조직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정의당은 오늘부터 시작되는 대정부 질문을 통해서 이번 윤석열 정부의 강제동원 문제를 강하게 질타하고 한미일 군사동맹 관련되어 제기되는 여러 가지 의혹들에 대해서 그리고 문제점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겠습니다. 국회 차원의 한미일 군사동맹을 중단하는 국회 결의안을 추진하겠습니다. 기자 여러분들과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